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곤 원장입니다. 오늘은 전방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방십자인대 파열 중에서도 요즘에는 재파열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죠. 재파열. 생각보다 재파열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재파열을 조심해야 되겠죠. 하지만 재파열이 생겼으면 어쩔 수 없이 수술을 다시 해야 되겠죠. 그것을 우리가 재재건술이라고 하죠. 재재건술은 수술이 좀 힘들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터널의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술할 때 터널을 뚫어요. 경골에도 터널을 뚫고 대퇴골에도 터널을 뚫어서 인대를 넣어주거든요. 근데 그 터널을 기존 것을 그대로 사용할 것이냐 아니면 새로 뚫을 것이냐가 항상 문제가 됩니다. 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일단 우리가 수술하기 전에는 잔존인대 좀 알아봐요. 잔존인대. 원래 있던 인대예요. 그 인대 우리가 저번에 수술했잖아요. 전방십자인대 처음에 수술했던 그 인대가 있는데 그 인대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 인대를 완전히 제거를 할 것이냐 아니면 좀 살려둘 것이냐, 그런 문제인데, 근데 들어가 보면 완전히 파열돼 가지고 그냥 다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는 살릴 것도 없죠. 그럴 때는 다 절제를 해야 돼요. 깨끗하게. 그런데 조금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남아있고 혈관도 좀 있다 그러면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남아있는 인대를 좀 살려줘서 봉합을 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인대가 괜찮으면 살려주고 잔존 인대까지 봉합을 같이 해주면은 좀 괜찮아요. 남은 인대의 상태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포인트가 되는데, 근데 아무래도 처음에 파열됐을 때 우리가 본인의 원래 십자인대 있잖아요. 그 인대는 좀 그래도 탄력이 좋고 혈관도 많은데 재파열이 되게 되면 남아있는 인대 또는 좀 약해져요. 인대도 좀 펄럭펄럭거려요. 처음에 파열되게 되면은 십자인대가 이렇게 퍽 이렇게 파열돼 가지고 혈관도 막 들어가 있어요. 혈관도. 근데 재파열이 되게 되면은 좀 윗보다 밑쪽에서 파열돼요. 밑쪽에서 파열되면서 이렇게 뿔뿔이 흩어지는, 그 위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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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됐으면 봉합할 것도 없어요. 그냥 다 제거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냥 하지만 처음처럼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좀 있고 밑에 조금 있으면 요 녀석이라도 좀 전 좀 살려줘요. 살려주게 되면 재재건술이라고 하더라도 남아있는 잔존인대를 좀 살릴 수가 있어요. 재재건술은 거의 힘들어요. 하지만 그래도 꽤 많이 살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좋겠죠. 처음에 수술할 때 잔존인대를 좀 살려놓고 살아있는 인대가 좀 계속 있으면 이런 술식이 가능합니다. 또는 파열이 됐다 하더라도 위쪽에서 파열되면 이런 모양이 좀 나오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건 직접 들어가서 확인을 좀 해봐야 돼요. 그 다음에 절흔 성형술이라고 합니다. 절흔.
절흔, 여기가 절흔이라 그래요. 이걸 영어로는 나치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를 이렇게 십자인대가 이렇게 터널을 뚫고 올라가야 돼요. 터널 이렇게 뚫었어요. 터널 뚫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에 뭔가 뼈가 이렇게 자라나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터널을 뚝뚝뚝뚝뚝뚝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죠. 들어가는데 이 뼈가 이렇게 있으면 괜찮은데 생각보다는 이 뼈가 자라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조금 여기는 이렇게 부드럽게 돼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뾰족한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올라가다가 딱 걸리죠. 아프다! 걸린다 그러죠. 그래서 제가 그 환자들한테 이야기할 때는 뼈가 좀 자라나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절흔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절흔을 깎아주는 것을 절흔 성형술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재건술 때보다는 좀 더 깎아줘야 돼요. 깎아줘가지고 그래야만이 조금 이제 3차 파열의 빈도가 떨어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더 깎아줘야 되는 이유는 그래야 대퇴 터널의 정확한 위치 확인이 가능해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그냥 절흔이 좀 있다 하더라도 그냥 뒤쪽에 그냥 암묵적으로 뒤쪽에다가 그냥 위치에다가 잘 이렇게 고정을 하면 되는데 터널을 뚫으면 되는데, 재재건술을 할 때는 기존 터널의 위치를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터널의 위치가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저 앞에 있을 수도 있고 뒤쪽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위치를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는 요걸 좀 잘 깎아놔야 돼요. 너무 적게 하면은 다시 또 뼈가 또 자라나가지고 3차 파열이 되고 재파열이 되기 때문에 안 되고, 또 새로운 터널에 뚫을 때 시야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꼭 잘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잔존인대도 우리가 시야 확보를 위해서 필요하면 다 제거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런 또 절흔 성형술까지 잘 해줘야만이 그래야 수술이 쾌적하게 잘 돼요. 절흔 성형술은 충분하게 좀 해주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터널의 문제, 기존 터널의 위치가 너무 많이 대퇴골 터널이라든지 경골 터널의 위치가 너무 앞쪽이다. 특히 대퇴골 쪽 이야기를 먼저 하면 너무 앞쪽이면은 고정물을 제거할 필요는 없어요. 옆에서 본 사진인데 이게 우리가 터널을 뚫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쪽 올라가는데 이 뒤쪽까지 우리가 터널을 원래는 좀 뚫어줘야 돼요. 이쪽에서 터널을 뚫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쪽에 근데 터널이 너무 앞쪽에 뚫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고정물이 들어가 있어요. 나사 같은 것이. 나사가 이렇게 뱅글뱅글뱅글 돌아가 있는데 너무 앞쪽에 뚫어져 있으면 요거는 새로운 터널을 제거할 필요도, 만들기 위해서 고정물을 제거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뒤쪽에 뚫으면 돼요. 뒤쪽에 원래 위치에다가. 또는 이 터널의 위치가, 기존 터널의 위치가 너무 12시에 뚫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거의 12시죠. 이렇게 뚫어져 있으면 그냥 놔두면 돼요. 그냥 이거 놔두고 그냥 새로운 터널을 뚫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던 고정물이 이렇게 나사가 박혀져 있거든요. 이 나사 제거할 필요 없이 그냥 새로운 터널을 뚫으면 되죠. 그래서 새로운 터널을 10시 방향 또는 여기 2시 방향에 새로운 터널을 뚫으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너무 앞쪽이나 12시에는 그냥 편하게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겹칠 수가 있어요. 겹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재재건술이 편하다 하더라도 좀 힘이 들어요. 또 기존 터널을 우리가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터널이 너무 넓을 때가 문제예요. 터널이 너무 넓다, 터널이 확장이 생겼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면은 변형된 이식건 고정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큰 뼈를 우리가 넣어주는 거예요. 터널에다가. 터널이 이렇게 넓어진 거예요. 아이고야, 많이 넓죠. 터널이 이렇게 넓으니까 절흔 성형술은 잘 해야 돼요. 절흔 성형술 잘해서 이 모양이 됐죠. 그래서 여기 터널이 이렇게 넓으니까 여기다가 큰 뼈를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뼈를 이렇게 여기까지 넣어주기도 하겠죠. 그래서 터널 안에다가 플러그 뼈를 넣어주자. 그래서 이 뼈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금속 나사 고정을 해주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큰 뼈 플러그는 뼈를 넣을 수도 있고, 또는 우리가 수술할 때 우리 아킬레스건에 보면 뼈가 붙어 있죠. 뼈를 우리가 큰 뼈를 써가지고 고정을 해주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큰 뼈를 넣자. 또는 바깥쪽 여기 터널이 굵고 여긴 얇더라. 그러면은 바깥에서 원래 인대를 넣을 땐 경골에서부터 대퇴골로 경골을 해서 끌어올려, 인대를 끌어올려서 땅땅 땅땅 고정을 하게 되거든요. 넣을 때는 밑에서부터 위로 올리게 됩니다. 고정할 때는 위에서부터 밑에 순으로 고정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면 위에서부터 내려요. 위에서부터 얇은 것을 내려서 얇은 거는 밑으로 내리고, 그냥 두꺼운 건 여기 있잖아요. 두꺼운 걸 위를 두껍게 만드는 거죠. 그래야 내려가죠. 두꺼운 거를 밑에서부터 올리려면 여기 안 들어가거든요. 여긴 얇기 때문에 두꺼운 인대가 여기 못 들어가죠. 여기 얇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얇은 것은 이렇게 내리고 두꺼운 것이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서 outside in 테크닉을 사용해서 이게 우리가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기존 터널의 위치가 애매할 때가 문제예요. 아, 이거 애매하네. 기존 터널이 새로운 터널과 어느 정도 겹치는 것이 문제예요. 일단 어쨌든 간에 터널이 겹치든 말든 일단 기존 나사는 드라이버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드라이버가 나사의 일직선을 잘 들어가게 해야 돼요.
나사에다가 잘 들어가게 해야 되는데 이게 잘못하면 일직선이 안 되게 되고 이렇게 들어가거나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잘못하면 빡이 난다 그래서 빡 삑사리 나가지고 빡 그러면 이게 안 뽑혀요. 아유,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은 애매한 위치잖아. 특히 애매한 위치에서는 잘 뽑아야 돼요. 이게 잘못 뽑으면은 이거 뭐 수술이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안 되면은 새로운 우리가 피부 상처를 새로 놔야 돼요. 새로운 도달법이라고 그러죠. 전내측 도달법을 우리가 뽑아야 돼요. 어쨌든 잘 뽑아야 됩니다. 또 뼈가 여기다가 덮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뼈가 이렇게 해서 뼈가 이렇게 자라나 가지고 이렇게 나사 위에다 덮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잘 안 뽑혀요. 그러면 자란 뼈를 많이 제거해 줘야 돼요. 그러면 금속 나사가 빠지겠죠. 근데 제거하는데도 이게 상당히 오래 걸려요. 이렇게 뼈가 덮고 있으면 잘 안 뽑힙니다. 뿌득뿌득 하면서 간신히 좀 뜯어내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까지는 그냥 했어요. 근데 기존 터널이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절흔 성형술도 많이 하고 했는데 아예 안 보여요. 그런 경우가 근데 나사가 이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상당히 난감합니다. 이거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래돼 가지고 십자인대 파열이 오래되면서 완전히 막힌 거예요. 십자인대는 없어지고 입구가 완전히 막혔어요. 이거 상당히 어려워요. 어떻게 할까요? 일단 위치를 좀 찾아봐야 되니까 대퇴골 뼈를 막 갈아야 돼요. 갈아가지고 우리가 MRI라든지 CT, 엑스레이를 다 보고 유추를 해야 돼요. 아, 여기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뼈를 깎아줘야 됩니다. 한참이 걸려요. 네, 정말 힘듭니다. 이럴 때는 기존 나사를 노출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보고 아, 이거 많이 깎았거든요. 제거할지 말지 결정을 해야 돼요. 네, 상당히 이런 거 난감하고 오래 걸려요. 깎아야 돼요. 잘못 깎으면 여기 깎으면 안 되겠죠? 잘 깎아가지고 우리가 잘 빼내야 됩니다. 이럴 때는 뭐 수술방에서 눈물이 앞을 가리죠. 근데 터널 위치가 안 보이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 해가지고 아무 때나 또 새로운 터널 뚫을 수가 없어요. 뚫었다가 여기 부딪히면 어떡해요? 그러면 터널이 확장되고 또 겹치기도 하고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터널의 위치는 반드시 찾아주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경골 터널이에요. 대퇴골 터널은 어느 정도 이야기를 했어요. 경골 터널 확장이 또 많이 생깁니다. 어쨌든 간에 대퇴골 터널과 우리가 유사한 원칙을 쓰면 돼요. 정확한 경골 터널의 위치가 중요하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찬가지죠. 대퇴골 마찬가지로. 그래서 고정물이 방해를 할 경우에는 고정나사를 제거해줘야 되겠죠. 방해된 녀석은 없애줘야지. 그러면서 방해물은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근데 경골 터널 확장이 왔을 때는 우리가 터널에다가 뼈를 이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뼈를 떼요. 골반뼈를 떼가지고 여기다가 뭐 플러그죠. 여기처럼 플러그처럼 뼈를 이식하는 방법. 또 동종골에 있는 뼈가 있어요. 그걸 떼가지고 이식하는 방법. 그래서 여기다가 뼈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뼈를 이런 식으로 뼈를 넣어주기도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그냥 뼈를 넣고 난 다음 일반적 간섭 나사로 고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나사가 큰 걸 고정해줘요. 터널이 크니까 나사 큰 거 하면 되겠지 하고 큰 나사로 고정하는 방법. 나사 했는데 터널이 너무 커요. 그러면 두 개의 간섭 나사로 고정하는 방법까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일단 뼈 이식하고 뼈 이식하고 뼈를 넣고, 그 다음에 일반적 나사 아니면 큰 나사 아니면 두 개 나사 쓰는 방법까지가 있겠죠. 또는 터널이 넓으니까 이식건을 두껍게 하면 되겠죠. 이식건을 두껍게. 그래서 우리가 재재건술은 우리가 재파열해서 수술하는 경우는 자가건을 못 써요. 자가건을 쓰게 되면 좀 얇아요. 7mm, 8mm 밖에 안 되는데 터널은 벌써 10mm 이상 넘어가는 거 많기 때문에 아예 안 돼요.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타가건을 쓸 수밖에 없다. 재재건술은. 그래서 재재건술을 할 때도 인대가 좀 길고 두꺼워야 돼요. 그래야만이 터널 확장해서 우리가 유연하게 잘 대처를 할 수가 있겠죠. 터널이 만약에 15mm 이상을 확장이 됐다.
15mm.
15mm는 생각보다 또 많이 이렇게 터널 확장이 많이 생겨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15mm 확 넘어갔다. 그러면은 단계적 재건술을 하기도 합니다. Two stage reconstruction 하는데, 먼저 골이식을 합니다. 뼈 이식을. 골반뼈를 많이 떼요. 그럴 때는 자가 골을 떼가지고 여기다가 뼈 이식을 하는 거예요. 이런 큰 뼈는 아니에요. 그럴 때는. 그래서 이렇게 골반뼈 여기 있는 이쪽에 있죠. 이쪽에 있는 골반뼈를 떼가지고 여기다 넣어줘요. 이렇게 조그만 뼈들을 안에다가 차곡차곡 차곡 이렇게 넣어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뼈가 붙은 다음에 다시 단계적으로 재재건술을, 뼈 붙는 걸 보고 2차적으로 재재건술을 해주는 단계적 재건술을 할 수가 있죠. 또 뼈 마개 할 때 뼈 마개를 상당히 두꺼운 걸 쓸 수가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터널이 이렇게 넓어졌어요. 15mm로. 그러면은 뼈를 상당히 두꺼운 걸 쓰는 거예요. 이렇게 뼈를 두꺼운 뼈를 우리가 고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넣어주는 거죠, 인대를. 그래서 뼈 이식을 두껍게 하거나 아니면 뼈가 안 되면은 뼈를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해요.
한 개 넣고 두 개 넣고.
뼈를 위아래로 두 개 넣고 그 사이에 인대를 올려주는 방법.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어쨌든 넓어진 터널은 뭐로 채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인대로만 안 되기 때문에 뼈를 넣어서 고정을 해주자. 그래서 two stage로 하느냐 아니면 one stage로 하는데 아예 이렇게 큰 뼈 한 개냐 아니면 뼈를 두 개 넣어서 공간을 채워주는 방법까지 이 one stage로 바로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수술하는 선생님이랑 잘 상의해서 수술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그래서 영상까지 잘 봤어요. 전방십자인대 재파열이 되면 터널이 중요합니다. 기존 터널을 쓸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터널을 뚫을 것인가는 이런 절흔성형술을 잘 해서 대퇴 터널의 위치, 경골 터널의 위치를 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야만이 어떤 걸 쓸 것인가 라는 것이 결정이 돼요. 자, 그래서 요거까지 봤는데 좀 그림이 조금 부실하게 그려가지고 도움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영상이 있으니까 졸지 마시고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터널이 많이 넓어지는 경우에 케이스를 보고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세 남자입니다. 10년 전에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대학병원에서 받았고요. 3년 전에는 재파열로 전방십자인대 재재건술을 또 대학병원에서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수술 이후에도 지속적인 통증과 불안감으로 선촌병원을 방문하셨는데요. 진단은 전방십자인대 3차 파열입니다. 마음이 안 좋죠? 터널의 위치가 좀 안 좋았고요. 터널의 확장까지 같이 생겨져 있었습니다. 경골 터널이 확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대퇴골 터널은 괜찮아요. 근데 경골 터널이 15mm 정도로 확장이 되어 있는 소견이 보이고 있고요. MRI를 보니까 좀 더 안 좋습니다. 옆에서 보니까 18mm 정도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고 전방십자인대는 없죠. 아쉽게도 3차 파열이 됐습니다. 근데 앞에서 본 사진 보니까 더 넓어져 있어요. 21mm. 그래서 보시면은 스크루가 있죠. 이렇게 스크루가 여기 터널보다는 더 이쪽으로 파고 들어갔죠. 이런 경우가 뼈가 약하면은 이게 터널이 이렇게 넓어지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스크루 때문에 터널이 넓어지는 경우, 또는 인대가 들어가서 인대가 흔들흔들 거리면서 터널이 확장되는 경우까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CT 보시면 우리가 MRI 보는 거랑 좀 비슷하죠. 그러니까 17mm 정도 터널이 보이고, 앞에서 또 보니까 MRI 보는 보다는 조금 작아 보이긴 하지만 역시 거의 18mm 가까이 소견이 보이고 있습니다. 절흔 성형술을 해야 됩니다. 뼈가 튀어나와 있는데요. 아이고야, 이거 터널이 튀어나와 있는데 이런 경우가 이게 터널 찾기가 힘들어요. 간신히 좀 찾아냈습니다. 여기 있어야 되는 인대가 하나도 없죠. 하나도 없고 그냥 실만 보입니다. 실만. 터널 입구가 완전히 막혔어요. 아이고야, 이 수술이 힘들었습니다. 이런 경우를 다 깎아야 되기 때문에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를 깎아 나가면서 터널의 위치를 확인해야 되거든요. 함부로 다 깎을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는 거죠. 실만 있고 터널 입구가 살며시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우리가 여기를 다 이제 좀 정리를 해보니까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근데 터널이 너무 12시죠? 너무 12시고 너무 앞쪽이에요. 그래서 이 터널은 살리기가 좀 힘들어요. 너무 앞쪽이고, 그래서 새로운 터널을 저 뒤쪽에다가 뚫었습니다. 여기죠? 여기 보이는데 여기다가 뚫었죠. 터널 위치가 많이 내려갔죠. 10시 방향까지 내려가고 저 뒤쪽까지 좀 갔죠. 잘 뚫어졌죠? 근데 이거 찾는 게 힘들었어요. 그렇겠죠. 이렇게 완전히 그냥 베일에 쌓여있는, 그리고 지하수 파듯이 이렇게 석유 시추하듯이 이렇게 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재재재건술입니다. 재재재건술 이렇게 해서 하고, 남아있는 인대가 조금 있거든요. 요거 좀 살려가지고 잔존 인대를 살짝 살려서 잔존 인대 봉합까지 잘 했죠. 이렇게까지. MRI 수술하고 MRI 보니까 큰 뼈 이식을 한 경우가 보이죠. 이렇게 9mm 정도 되는 뼈 이식을 큰 거로 했습니다. 앞에서 보니까 7mm, 그래서 보니까 거의 7에서 9mm까지 되는 뼈 이식을 한 거죠. 그러면 전체 터널의 넓이가 17mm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17mm니까 9mm 빼면 어떻게 되죠? 17에서 9를 빼니까 상당히 작아졌죠. 8mm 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8에서 9mm 밖에 안 되니까 여기는 이제 10mm 정도 되는 타각근으로 넣어주게 되면은 일반적인 우리가 수술을 할 때처럼 된다는 거죠. 큰 뼈 이식을 하는 경우가 됩니다. 수술하고 엑스레이 보죠. 보니까 역시 17mm 대 뼈는 7mm예요. 그러니까 10mm죠. 10mm. 앞에서 보니까 조금 이렇게 좀 달라 보이긴 한데 옆에서 보니까 그래도 우리가 10mm 정도까지 좁혀졌으니까 일반적인 우리가 재건술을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two stage 2단계로 나누어서 뼈 이식을 빡빡하게 뼈에다가 경골에다가 놓고 뼈가 다 굳은 다음에 새로운 터널을 뚫어주는 그런 수술을 두 번에 나눠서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거는 우리가 수술한 병원에서 담당 선생님이랑 잘 상의해서 어떻게 수술할지를 결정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수술이 잘 됐죠? 다행히.
자, 영상 보고 나니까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예, 전방십자인대 재파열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죠. 일단 재파열이 안 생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재파열이 생겼다 그러면 이렇게 수술을 잘 받고 재활도 열심히 하신다 그러면 앞으로도 큰 통증 없이 관절염 없이 일상생활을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좋아하는 운동까지 복귀한다 그러면 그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겠죠. 예, 오늘도 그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